유월 이십팔일 우리 가음정교회 초등 이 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 율동으로 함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강한 용사 stand up. 믿음으로 승리해. 땅 끝까지 go go. 예수 이름 선포해. Stand up. 믿음으로 승리해. 땅 끝까지 go go. 예수 이름 선포해. 구원의 투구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믿음의 방패, 복음의 신, 성령의 검. 강한 용사 stand up. 전신갑주 입고서 땅 끝까지 go go. 예수 이름 선포해. Hey! 강한 용사 stand up. 믿음으로 승리해. 땅 끝까지 go go. 예수 이름 선포해. 구원의 투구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믿음의 방패, 복음의 신, 성령의 검. Stand up. 전신갑주 입고서 땅 끝까지 go go. 예수 이름 선포해. Hey! Stand up. 전신갑주 입고서 땅 끝까지 go go. 예수 이름 선포해. Yeah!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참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크나큰 은혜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전사님 가진 성경으로는 칠백, 구약 칠백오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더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한 절이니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읽으시다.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을 찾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겁니다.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유명한 영국 작가인 셰익스피어가 쓴 햄릿이라는 책을 보면 그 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라는 이 사자성어가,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삶과 죽음을 결정할 만큼 어떠한 문제가 중요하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처럼 죽음과 삶을 결정하는 것이 엄청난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 오늘 말씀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섰던 왕비 에스더에 대한 말씀입니다. 에스더는 아하수에르라고 하는 바벨론 왕의 왕비였습니다. 원래 와스디라고 하는 왕비가 있었는데 왕의 명령을 거절해서 그 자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왕비의 자리가 공석이 되자 왕의 부하들은 새로운 왕비를 뽑기 위해 전국의 예쁜 처녀를 도성에 모았고 그 중에 당연히 에스더도 같이 있었습니다. 까다로운 절차와 복잡한 간택 과정이 있었지만 에스더는 당연히 아하수에르 왕의 마음을 사로잡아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 왕비에게는 한 가지의 비밀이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에스더가 바로 유대인이라는 게 바로 비밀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이 사실을 숨기고 왕비가 되었습니다. 뭔가를 숨기고 뭔가 거짓말을 하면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커지는 것처럼 에스더 왕비도 그러했죠. 갑자기 총리인 하만이 유대인을 미워하여서 유대인이란 유대인은 다 죽이기로 결정하였고, 왕은 이런 사실도 모르고 하만의 계획서에 도장을 찍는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 유대인들은 다 죽게 생겼습니다. 왕비인 에스더도 죽게 생겼습니다. 이때 에스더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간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막다른 골목에 몰리면 사람은 누구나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첫째는 어떻게 하면 내가 피할 수 있을까 하는 방법을 생각하는 거고, 하나는 어떻게 하면 부딪혀 볼 수 있을까를 고민해 봅니다. 에스더는 정공법을 택했습니다. 꿋꿋이 맞서고 부딪혀서 이겨내는 방법을 택하였던 겁니다. 그런데 그냥 맞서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의지로 맞서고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절히 매어 달리고 믿음의 방법으로 맞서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런 방법을 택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매달림으로 삶과 죽음을 결정할 만큼 어려운 문제를 담대하게 맞서는 방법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에스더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혼자만 살아남으려고 피하지도 않았습니다. 모든 유대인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하기로 결심하고 나쁜 하만이라는 총리에게 맞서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자기가 왕비가 되어서 이번 일을 통하여서 왕비의 자리에서 쫓겨날 수도 있었고, 심지어 에스더와 유대인 모두의 목숨이 달려있는 위험하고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이때 사람의 지혜를 짜내려 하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요란하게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돌아보고 또 유대인의 민족, 또 지금의 상황에 이르기까지를 돌아보았습니다.
왜 유대인이 죽게 되었을까를 돌아보았을 때, 물론 이 하만이라는 나쁜 총리 때문에 유대인이 죽게 되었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오게 되었기 때문에 죽게 되었고 이렇게 무시를 당하고 이렇게 힘든 상황에 몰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스라엘 바, 이스라엘은 왜 바벨론에 끌려오게 되었을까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에게 잘 살아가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고 이 가나안 땅에서 은과 금도 풍족하게 그리고 백향, 백향목도 풍족하게 있는 땅에서 살아가고 또 모든 열방에서 가장 큰, 가장 아름답고 가장 호화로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축복해 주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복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기지 않고 죄를 짓고 또 죄를 짓는 잘못을 선택해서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죄를 선택해서 쫓겨났듯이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빼앗기고 바벨론의 포로가 바벨론의 포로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만 총리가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해도 누구 하나 도와주거나 막아주는 사람이 없는 이 지경에 처하게 된 것을 에스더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다른 방법이 없고 맞서기 위해서 하나님께 울면서 매달렸고 하나님은 이러한 에스더와 유대 민족을 한 번 더 구해주시고 살아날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는 이 에스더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을 떠나 있던 잘못된 자리에서 다시 순수하게 하나님만을 찾고 매달려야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그랜드 스토리의 내용에서 살펴볼 수 있듯이 한상동 목사님과 같은 한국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찾고 매달림으로 그들의 신앙을 지키고 또한 흘러내려와서 우리의 신앙을 지켰던 것처럼 세상 속에서 그리고 비진리 속에서 타협하고 인정하고 그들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을 매달리고 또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부딪혀서 세상 속에서 이겨나가는 신앙을 가지는 우리 초등 이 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